오늘은 식물원에 왔습니다. 제가 꽃을 진짜 좋아하는데 저희 집에서 한 이십 분? 삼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데 여기는 Royal Botanical Garden? 인가? 아, Royal Botanical Garden 맞네요. 입니다. 지금 규모가 너무 커서 사실 어디인지도 잘 모르겠어서 일단 welcome center에 가서 조금 안내를 받고 한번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지금 며칠이지? 오월 말인데 이제 오월 말에는 라일락이랑 등나무 꽃이 좀 이쁘다 그래서 너무 기대를 하고 지금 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주차장도 엄청나게 커요. 그리고 이렇게 welcome center에 가서 한번 관광에 대해서 물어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격은 성인이 십구 점 오 불, 한 이만 원 정도 하네요.
Yeah, that's a map between the gardens. And then this is a map of Hen like the main center in Hendrie.
규모는 진짜 엄청나게 큽니다. 일단 첫 번째는 Hendrie Park라는 곳입니다. 우와, 저기 여기도 등나무 꽃이 조금 있네요. 지금 한 십일 도 정도밖에 안 돼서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하기는 한데 그래도 햇빛이 이렇게 있으니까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. 평일 낮이라 그런지 사람이 없습니다. 삼만 원이랑 거금을 주고 왔는데 어떨런지. 여기는 장미 정원인 것 같은데 지금 장미의 계절이 아니긴 하죠. 유월, 오월이니까. 그래도 조경을 굉장히 잘 해놔서 그리고 해, 해가 좋아서 돈이 막 아까워 질랑말랑 질랑말랑. 옛날에 제주도 갔을 때 사려니 숲길이나 비자림처럼 그냥 이렇게 엄청난 피톤치드를 마실 수 있게 잘 꾸며놨습니다. 진짜 산길이네요. <laughs> 여기 다람쥐가 되게 많네요. 여기서는 그 청설모만 많이 보고 다람쥐는 거의 볼... 어머, 너무 이쁜 새다. 아, 새가 싸워. 싸우지 마. 어이씨, 뱀 있어. <laughs> 진짜. 어머, 뱀이 있어. 이거 뭐야? 괜찮은 거야? 나 도망가야 돼, 지금? 뱀이 있네요. <laughs> 뱀이 있어도 되는 건가? 안전한 뱀이겠죠? 어. <laughs> 아, 여기 gift shop에서 뱀 인형을 파네요. 그냥 뱀이 뭔가 평범한 건가? <laughs> 여긴 좀 지중해 가든이라고 되어 있었거든요. 어머, 꽃향기 진짜 미쳐버렸다. 이거 백합 향인데? <gasps> 백합, 와, 백합 엄청 많아. 백합이 향이 정말 강한 꽃이거든요. 근데 백합을 이렇게 잔뜩 넣으니까 여기 안에 들어오니까 향이 장난 없습니다. 여기는 선인장이랑 succulent 컬렉션, 음, 뭐 다육식물 이런 거겠죠? 별로 사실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그렇군. 다육식물이군. 저 위에도 있긴 한데 가마라고. <laughs> Exit. 허허, 다른 데가 또 뭐 더 멋있는 게 있겠죠? 차를 타고 한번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Hello, do I have to tag this ticket?
Yeah, I'll just get, you're good to go.
아, thank you. 이거 general ticket을 안 사면 십 달러를 내야 들어올 수 있는 가든이네요. 좀 꽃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뭔가 없을 것 같은 이 불안한 느낌. 푸른색으로 가득합니다. 일단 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아이리스 붓꽃들이 이렇게 조금 <laughs> 조금 있네요. 이쪽에는 peony도 있네요. 근데 아직 꽃망울만 있습니다. 제가 작약을 참 좋아하는데 시기를 잘 못 맞춘 저의 잘못이겠죠? 지금은 캐나다 구스만 잔뜩 있습니다. 그래도 여기 뭔가 꽃이 있네요. 얘도 peony 작약이네요. 너무 예쁘죠? 어우, 예뻐. 꽃은 왜 이렇게 예쁠까요? 너무 예쁘다. 아, 이게 다 작약 꽃, 꽃망울인데 여기가 다 작약으로 <gasps> 만개하면 얼마나 예쁠까? 그래도 다행히 <laughs> 맛보기 이렇게 조금 이른 아이들이 조금 펴있네요. 이쪽 Laking Garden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작약이나 아이리스가 만개하는 시기를 잘 찾아서 오시면 참 예쁠 것 같네요. 지금 나가는 길에 저 뒤에 공사 차량이 있어서 지금 한 오 분째 서 있는데 지금 뒤에도 차가 있거든요. 캐나다 사람들은 아무도 빵빵거리지 않습니다. 그냥 앉아서 차 안에서 노래 듣고 있나 봐요. 평화로운 캐나다입니다. 여기는 이제 식물원 중에 하나인 Rock Garden이라는 곳에 왔습니다. 여기 온 김에 한번 싹 보기는 해야겠지요? Rock Garden!
General ticket으로 일단 입장 가능하고 어디 봅시다. 내가 지금 어딜까? 모르겠군. 근데 뭐 대충 한 바퀴 돌면 되겠죠? 여기 비지엠으로 클래식을 깔아주네요. 모차르트 Eine kleine Nachtmusik. <laughs> 분위기는 정말 좋습니다. 새소리와 이 물소리, 햇빛, 바람. <laughs> 안에가 진짜 잘 꾸며져 있긴 하네요. 이렇게 물도 흘러서 진짜 잘 꾸민 정원 느낌 엄청 낭낭합니다. 이런 뭔가 굉장히 <laughs> 석등 같은 조형물도 있고. 이건 무엇일까요? 어, 뭐야, 진짜 한문이 써있네. Gift from Fukuyama, Japan to our Twin City of Hamilton, Canada. 아, 후쿠야마랑 해밀턴이랑 자매 결연 이런 걸 맺었나 보죠? 이쪽에는 증정인가? 증정? 복산시 후쿠야마 천구백구십 년 삼월부터 있었다고 합니다. 사이 좋네. 어, 근데 이렇게 걷는데 향이 너무 좋아요. 이게 뭔, 무슨 꽃이지? 어, 너무 예쁘다. 향이 너무 좋고. <laughs> 여기 관람하는데 사람들이 엄청 느리게 가요. <laughs> 다 막 꽃향기를 맡고 꽃 이름 뭔지 확인하고 그러느라 다들 느리게 가도 그래도 아무도 불평불만이 없습니다. 냄새가 너무 좋거든요. 따라라라라. 이제 여기 Rock Garden? 여기는 다 봤고 Arboretum 수목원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사실 저는 수목원이 제일 가보고 싶었던 곳이고 지금 이렇게 늦봄에는 라일락이랑 등나무 꽃이 되게 예쁘게 핀다고 그 사진 보고 여기 이제 Royal Botanical Garden에 온 거거든요. 라일락 나무나 등나무가 조금 많기를 기대하면서 그쪽으로 한번, 저기도 차 타고 가야 돼서 차 타고 가보겠습니다. 일단 도착해서 주차하고 내렸는데 그냥 이런 광활한 잔디밭이 펼쳐져 있습니다. 어디로 가야 하죠? 부스가 참 시끄럽게. 오, 날아간다.
우와, 이쪽에 이제 라일락이 있어요. 라일락이 막 엄청 촘촘하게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되게 라, 라일락 나무가 많습니다. 색깔별로. 그리고 일단 엄청 <laughs> 넓고 막 그냥 다니기 너무 좋게 돼 있어서 아무튼 평일에 오니까 너무 한가지고 좋네요. 아, 여기 도시락 싸들고 와봤, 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여기 벤치도 많고. 오, 라일락 꽃이 피는 날 굿바이. 너무 예쁘지요? 아, 아, <laughs> 향이 너무 좋아요. 향기가 진짜 끝내줍니다. 근데 저쪽이 라일락 동산이고 이쪽에 또 무슨 트레일 같은 게 있긴 하네요. 너무 길려나? 지금 치마 입고 와가지고 가다가 너무 깊다 싶으면 바로 나오겠습니다. 그냥 조금 산책로 같은 호수 같은 게 있네요. 조금 긴 것 같아요. 그냥 치마 입고 가벼운 운동화로 가기에는 조금 길 것 같아서 그냥 여기까지만 호수만 조금 구경하다 가겠습니다. 벌레도 엄청 많네요. 흐르는 강물이 아니라 호수인데. 그래도 라일락 동산 아주 만족입니다. 라일락 큰카큰카를 한 열 번은 한 것 같아요. <laughs> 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잊을 수 없는 기억에 햇살 가득한 도시에 예쁜 안고
I said that to you. I said I do to you.
음, 바람에 있는지.
That's what I said. I said you would like.